안녕하세요. 아모랩스입니다. 아모랩스의 2019년 2월 15일 뉴스레터입니다. 아모랩스가 유럽 최고의 스타트업 네트워크인 스타트어스가 선정한 자동차 산업을 뒤흔들 블록체인 스타트업 top 10에 선정되었습니다. 스타트어스는 자동차와 관련된 전 세계 블록체인 업체 250곳을 조사하였는데요. top 10 안에 드는 프로젝트 중 한국 프로젝트는 아모랩스가 유일합니다. 스타트어스는 아모 블록체인은 자동차와 사람, 서비스 제공자를 통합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연결하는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클릭 한 번으로 사용자는 주말 드라이브나 여행을 화폐화할 수 있다고 소개하였습니다. 유럽 스타트업 시장에서도 주목받는 아모네요. 두 번째 뉴스입니다. 아모랩스가 IT조선이 발간하는 개발자 전문 저널인 마이크로소프트웨어 395호에 소개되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웨어는 1983년부터 36년간 발행된 소프트웨어 매거진인데요. 아모랩스는 당신의 드라이빙 데이터는 얼마입니까? 라는 주제로 10페이지에 걸쳐 데이터 이코노미와 자동차 데이터 개념을 설명했습니다. 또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구현되는 데이터 공유 플랫폼을 상세하게 다루고 아모랩스의 비전과 철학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아모랩스 심상규 CEO의 동물원형 블록체인 대 생태계형 블록체인이라는 칼럼이 조선일보에 실렸습니다. 칼럼에는 세계적인 자산운용사인 피셔 인베스트먼트의 켄 피셔 회장, 헤지펀드의 전설 소로스 펀드 매니지먼트의 조지 소로스 의장, 블룸버그 칼럼니스트 데이비드 비클링이 함께 실렸습니다. 심상규 CEO는 칼럼에서 블록체인의 근간인 분산 네트워크를 강조하였는데요. 또한 생태계와 동물원을 비교하며 누군가가 네트워크를 제어하려고 한다면 그 블록체인은 실패할 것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2019년 2월 15일 뉴스레터를 마치겠습니다.